열심히라는 단어가 가장 익숙한 세대가 우리가 아닌가 싶다. 학교에서나 집에서나 늘 열심히라는 말을 듣고 자랐고, 열심히에서 벗어나면 약간의 죄책감과 혼이 나도 당연하다는 생각도 들었다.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였다. 무엇을 위해 열심히 하는지도 모르는 채 그저 사회를 위해, 회사를 위해 퇴근 시간을 넘겨 일하는 것은 됨됨이가 된 것이며, 시키지 않은 일도 찾아 최선을 다해야 사회생활 좀 할 줄 아는 거였고, 몸이 아파도 회사 일이 먼저이지 개인의 일이 먼저이진 않은 공동체가 늘 먼저였던 우리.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에 늘 매이고 누군가의 인정에 목말랐던 것 같다. 나는 없고 우리만 있었다. 그리고 주부가 돼서도 마찬가지. 하지만 요즘 MZ세대는 다르다. 시키지 않은 일은 내 일이 아니며 출근 시간, 퇴근 시간을 철저히 지키고 자기 표현들도 늘 솔직하다. 우리는 그들의 모습에 갸우뚱 할 때도 있지만 진심 부럽기도 하다. 인생을 남의 인정과 눈치만 보며 내가 뭘 원하는지, 내가 잘하는 것은 뭔지도 모르고 지나간 시간들.
바쁜 삶이 늘 옳고 잘 사는 것인 줄 생각하는 착각과 즐기는 것은 방탕한 것이라는 생각에 지배를 받으며 오직 미래를 위해, 이 다음을 위해 열심히라는 단어 아래 우리를 묶어두었던 것 같다. 하지만 즐기는 것이 맞는 것이며 즐기는 것이 잘 사는 것인 줄 이제 조금씩 배워간다. 열심히 자기 자신을 갈아 바치며 일해도 늘 거기서 거기. 내 인생은 내가 챙겨야 하고 내 마음은 내가 돌봐야 한다. 하고 싶은 대로 즐기고 내려놓으니 거울에 비친 내가 나를 보고 웃는다. 오늘 그렇게 행복을 챙겨본다.